내가, 난 바꿨어. 있어?
나 장파 센, 그,
잘.
방금 뭐?
천!
일파하고.
천! 천!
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뻑이라고, 야, 이 개, 씨.
난 살았지롱. 아, 떴다!
아니, 진짜 너 게임을 왜 그렇게 하냐?
아, 지금 잠깐만. 지금.
아니, 또 파려잖아.
아니, 뻥, 뻥이라고 말을 했어야지.
헬스하려고.
가지마.
아니, 부르면 쓰라고, 이
러바이.
걸렸다.
개.
형, 이거 성공하자.
어.
아니나.
야, 뻥이라고 말을 했어야지.
아니, 너 게임을 왜 그렇게 하냐?
뻥이라고 말했었어야지.
아니, 천사를 부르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니, 그거 늦었, 늦었잖아, 한번.
와, 진짜 게임을 왜 저렇게.
야, 원래 늦으면 쓰는 거야, 안 쓰는 거야? 그, 자, 그, 자, 늦었으면, 그, 자, 자, 자.
아니, 안, 야, 야, 봐봐. 야, 내, 아니, 봐봐, 봐봐. 내 말, 내 말을 들어봐.
자, 아, 조용히 해봐.
자, 내 말을 들어봐.
아, 조용히 해. 나부터.
어, 어.
어. 천사 너 불렀지?
그래.
내가 안 써줬잖아, 그지?
근데,
너, 아, 그니까 늦었으니까 안 써준 거잖아.
아니, 늦었는데도 한 번 더 불렀잖아, 이 개자식아.
자, 자, 그, 자, 그니까, 늦었으면 쓰는 거야, 안 쓰는 거야?
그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, 저,
어?
늦었으면 쓰는 거야, 안 쓰는 거야?
아니, 늦었는데 한 번 더 불렀지, 내가.
그러면은, 천, 어, 뻑이야.
그럼 써야지.
이 한마디가 어려워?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, 씨.
에휴, 거나, 아휴, 씨.
아니, 진짜 애가 왜 저럴까?
좀 천사를 부르는데 간절함이 없었어요, 저는.
개소리야.
있어.
스캔해봐, 아무나.
나 바꾼다. 있어?
아.
천! 이렇게 부르란 말이야.
아, 뭐.
아니, 넌 너무 간절했어.
아.